자, 2번 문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계산기에서 입력장치만으로 구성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컴퓨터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면서 입력장치가 뭐가 있고 출력장치가 뭐가 있다라는 걸 구분하실 수 좀은 있어야 됩니다. 그런 기본 지식은 있으셔야 이런 문제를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볼게요. 우리가 입력을 한다라는 거는 뭔가 데이터를 컴퓨터한테 신호를 사용자가 보내는 거죠. 맞죠? 신호를 보내는 수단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입력장치, 그래서 input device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네, 입력장치 그러면 자, 입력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처음에 보면은 뭐라고 그랬나요? 여기 보면은 이제 그 1번을 좀 먼저 볼게요. 자, 1번 보기를 봤더니 XY plotter라고 했는데, 여러분 일단은 plotter라는 개념 용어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Plotter. Plotter라고 하는 것은 어디 용도로 쓰는 거냐면요. 얘는 현수막 제작용으로 많이 씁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Plotter 그러면은 현수막 걸려 있는 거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현수막이 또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생김새를 보여드리면, 자, 여러분들 그 왜 도로 길가에 보면 사거리에 현수막 걸려 있는 거 많잖아요. 뭐 대학교에도 그렇고, 심지어 뭐 마을에서 뭐 항의성 뭐 무슨 시민단체에서 뭐 항의성 문구 같은 거 뭐 넣을 때, 예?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이런 거 넣잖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현수막이란 말이에요. 이 현수막에 이렇게 가로로 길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 글자를 큼직하게 우리가 텍스트를 출력을 하는 거죠. 이걸 디자인한 다음에 출력하는 업체 있겠죠. 현수막 그 제작 업체에다가 의뢰해서 일정 비용 돈 주고 이것 좀 제가 우리 현수막 좀 걸려고 하는데 이거 출력 좀 해주세요. 이렇게 <laughs> 부탁할 수 있죠. 네, 그 출력하는 프린터로 쓰는 게 플로터라 그럽니다. 현수막 출력용이라 보시면 돼요. 출력용. 현수막 출력용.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출력 장치가 되겠죠. 얘는 출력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1번은 그래서 왜 틀린 거예요? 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라인 프린터라고 하는 것도 출력이죠. 출력. 맞죠? 프린터 그럼 뭐예요? 출력이죠. 당연한 얘기죠. 말 그대로 뭐 하는 거예요? 인쇄기죠. 인쇄. 인쇄하는 목적이잖아요. 우리 컴퓨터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뭐 A4 용지 인쇄하는 거. 맞죠? 예, 이거 출력이에요. 출력 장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1번은 틀렸다고 볼 수 있죠. OMR은 입력이 맞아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OMR 카드는 입력이 맞습니다.
자, 입력해서 OMR. 이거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마킹해서 나중에 어떻게 해요? 채점을 컴퓨터한테 대행하는 거죠. <laughs> 엄밀히 따지면. 컴퓨터가 알아서 채점을 하죠. 몇 점이 나왔는지. 그래서 우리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뭐 수능 시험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OMR 카드 써보셨죠? 그 다음에 과거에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시험을 보셨던 분들은 다 OMR 카드 세대죠. 네, 뭐 지금은 CBT로 대부분 바뀌긴 했지만 자격증 시험이. 근데 OMR을 아직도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입력장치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1번 세 개 단어 분석해봤고요. 자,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솔 키보드. 한마디로 우리가 사용하는 키보드예요. 키보드. 자, 키보드는 입력이죠. 당연한 얘기죠. 예, 우리 키보드 보면은 뭐 두 벌씩도 있고 세 벌씩도 있는데, 여러분들 키보드를 모르면 안 되죠. 컴퓨터 하시는 분들. PC방 가시는 분들이 키보드를 모르면 말이 안 돼요. 네, 이게 키보드입니다. 네, 맞죠? 네, 이게 키보드예요. 이게 키보드예요. 네. 입력장치죠. 입력장치. 맞죠? 네, 키보드 입력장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카드 리더기. 네, 카드 리더기. 그러니까 이 OMR 카드를 읽어주는 리더기가 또 있어야겠죠. 네, 그래서 카드 리더기. 네, OMR 카드 채점한 거를 채점하는 기계가 있을 겁니다. 그 리더기에 넣어가지고 실제로 채점 들어가죠. 카드 리더기예요, 이게. 뭐, 아니, 물론 이제 여러분들 그 저기도 있죠. 신용카드나 뭐, 신용카드 저기 결제할 때, 예, 결제 기계장치 있잖아요. 예, 이거 아시죠? 신용카드 결제 단말기. 여러분들 설마 이걸 모르시면 안 돼요. 예, 특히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거 모르면 안 되죠. 예, 카드 결제 단말기. 예, 이거 아시죠? 이거죠, 이거. 예, 이거죠. 아, 물론 요즘에는 이거 쓰는 데도 있지만은 포스기라고 <laughs> 하는 걸 또 쓰는 데도 있는데, 아무튼 입력장치가 맞습니다. 카드에 대한 정보를 입력받아서 그 카드 정보에 연결돼 있는 어떤 신용 정보를 통해서 금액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체크카드인 경우에는 그 체크카드에 연결돼 있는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도록 그렇게 결제를 하는 방식이 바로 카드 리더기가 하는 역할이죠. 네, 여기까지 또 설명드렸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XY plotter 아까 설명드렸죠. 방금 설명드렸잖아. 아유, 이거는 현수막 출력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출력이 섞여 있죠. 그러니까 얘도 2번도 틀렸습니다. 우리가 정답을 골라야 되는 거는 입력장치만으로 구성된 걸 골라야 되는 거예요. 자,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제 정답인데 OMR은 방금 설명드렸어요. 네, 입력장치가 맞죠. 그 다음 OCR이라고 했어요. OCR.
여러분들 OCR이 사실 잘 좀 와닿지가 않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OCR이 찍혀 있는 게 자주 볼 수 있는 데가 그거거든요. 여러분 전기요금 고지서인가? 네, 전기요금 고지서에 OCR이라는 마크가 실제로 찍혀 있어요. <laughs> 보이시나요? 지로통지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전기세나 뭐 가스비 같은 거 여러분 납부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전자납부 기능이 여기 있어요. <laughs> 그래서 보일러 뭐 업체에서 이만큼 한 달 동안 보일러를 사용해서 요금이 이만큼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한국전력공사에서 한 달 동안 이만큼 전기를 사용했습니다. OCR 여기 <laughs> 적혀 있어요. 이거 입력이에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이 지로번호를 이용해가지고 이 데이터 정보가 뭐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입력을 받아가지고 이 세대에 부과해야 되는 요금을 청구하는 거죠. 이런 거란 말이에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입력이에요, OCR. 이거 생각하시면 돼. 이해되셨죠? 어휴, 이걸 여러분들 모르시면 안 됩니다. 이거 꼭 이 OCR <laughs> 개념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 이게 사용되는 이런, 자주 접하는 사물에 이런 마크가 찍혀 있어요. 신기하죠? 네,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OCR이 뭔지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자, 키보드 방금 설명드렸죠? 그래서 얘네가 다 입력 장치입니다. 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은 또 왜 틀렸는지 한번 볼게요. 요 라인 프린터 섞여 있죠? 네, 이게 출력이죠. 네. 그 다음에 마그네틱 디스크 돼 있는데, 사실 저 디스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엄밀히 따지면 입력과 출력이 둘 다 되죠. 맞죠? 여러분, 저 디스크라고 하는 것은 원래 입력과 출력이 둘 다 됩니다. 참고로 <laughs> 말씀드리면 디스크 그러면은 입력도 되고 출력도 돼요. 둘 다 돼요. 왜 그런지 좀 요즘식으로 설명드리면 그런 거죠. <laughs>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디스크라고 하는 게 원래 뭐가 있나요? 예? 디스크라고 하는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하드디스크 어때요? 이거 입력도 되고 출력도 되지 않아요? 맞잖아요. 여기다 파일 보관도 할 수 있잖아요. 파일 보관도 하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호출도 할 수 있는 거죠. 호출이라는 게 말 그대로 신호 부르는 거잖아. 너 파일 너 여기로 보내. 그러면 이 파일이 이쪽 정보로 출력이 되는 거죠. 그건 입력도 되고 출력도 되는 거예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얘는 입력도 되고 출력도 돼요. <laughs> 진짜입니다. 예. 그래서 둘 다 된다. 예. 그런 기능이 있다. 자, 근데 이제 그래서 일명 이걸 우리가 자기 디스크라고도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합니다. 마그네틱 그러면, 네, 자기 디스크 그런 개념도 있어요. 사실 이거에 저 좀 역사를 좀 보면 하드디스크 너무 앞서갖고, 요즘 시대고, 이거는 이 전에 쓰던, 더 전에 전에 쓰던 게 뭐가 있었냐면은, 그거죠, 여러분들. 플로피 디스크. <laughs> 이거 아세요? 플로피 디스크? 얘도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이것도 파일을 저장할 수도 있고, 실행을 하기 위해서 호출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진짜입니다. 예, 둘 다 되는 거죠. 예. 읽고 쓰기가 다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정답은 뭐가 됩니까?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